어린이들의
수다스러운 이야기 시작합니다.
선생님 이야기 시작합니다.
오늘은 부모님들의 고민과 걱정을 덜어드리려고 문제나 고민이 되시는 것들을 모아봤습니다. 첫 번째 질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자, 첫 번째 질문은 제가 할 건데요. 6살 입소 문제인데 7살까지 있는 어린이집에 입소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래요. 그래서 그 상황에 2월에 입소해야 하는 상황인데 아이가 혼란스러워할까 봐 걱정이시라고.
질문이 올라왔군요.
네네네.
2월 입소 해달라고 연락이 왔으면 엄마 입장에서는 3월에 입소를 하길 원하셨나 봐요. 그죠?
그렇죠.
그러면
그런데 또 어머니 입장에서는 이제 어린이집에서 지금 현재 어린이집에서 마무리를 해야 할지 아니면 거기 2월에 입소를 해야 할지가 가장 걱정이신 것 같아요, 먼저는.
제 생각에는 마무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 가지 사정상 뭐 어린이 사정이 있을 수 있고 뭐 이렇게 해서 2월에 입소를 해주세요라고 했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근데 어디까지나 어린이집 쪽에서의 뭔가 이런 것들로 인해서 부모님들한테 연락을 했을 거고, 내 아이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아이가 첫 번째 중요한 건 맺고 끄짐이 시작과 끝맺음이 딱 이렇게 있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동안 또 아이들하고 친구들하고 생활했던 게 있잖아요.
그쵸, 그쵸. 그쵸. 맺음이. 그쵸.
그럼 그 친구들과의 약간의 그런 마무리하면서 인사도 하고 이런 것들도 그 아이가 아, 내가 이제 이 친구들하고 이렇게 하고 새로운 곳을 준비하는구나 그런 마음가짐도 필요할 것 같아서 아이 입장에서 봤을 때는 마무리를 하고 그 새로운 곳으로 가서 새롭게 시작하는 게 조금 더 그 생활하는 그 리듬이나 이런 것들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
그쵸. 엄마 입장에서는 2월 입소하라고 연락을 받았는데, 지금 입소 안 하면 3월에 입소 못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제가 볼 땐, 2월에 입소 연락을 받았다는 건 분명히 한 명이 빠졌을 거고,
그렇죠.
맞아요.
그죠? 그러면 7월째가 되더라도 3월에 됐을 때 한 명 더 자리가 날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리고 먼저 연락을 받았다는 것 자체가 입소 대기 1번이라는 그 엄마들이 알고 있는 입소 대기 순서인데, 고민이 되신다면 저도 2월 말까지 그냥 마무리를 하고 3월에 보내겠습니다라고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음.
근데 이게 만약에 상황에 따라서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요, 그 추가로 아이들을 받을 수 있는 그 조건이 재원생이라는 조건이 있거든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만약에 가려고 했던 그 7세 반이 꽉 차 있는 상황이라면 그 앞전에 재원생으로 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거라면 3월에 입소보다는 2월에 입소가 맞고요.
음.
만약에 3월이 됐는데도 그냥 갈 수 있다라고 하면 저는 2월까지는 마무리하는 게 선생님들께서 말씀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.
그거를 한번 어린이집에서 문의를 해서 한번 물어봐도 대답은 해주실 것 같으니까 그 부분을 확인을, 이유를.
그쵸. 왜 2월에 입소 되는지.
네네. 그리고 2월에 입소를 시킨다고 해도 또 걱정이 되시는 게, 2월에 맡으신 6세 선생님이랑 또 이제 3월에 7세 맡으시는 선생님이 바뀌시다
음.
그쵸,
맞아요.
보니 이게 아이가 적응하지 못하고 혼란스러워할까 봐도 걱정을 하시는 것 같아요.
그쵸.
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근데 이것도 또한 아이의 성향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만약에 우리 아이가 좀 적응하기 힘들어하고 예민하다고 하면 그래도 유아니까 2월에 먼저 가셔서 선생님은 다르겠지만 친구들은 반 이상이 같이 올라갈 거고 공간이 일단은 같은 공간이잖아요. 교실은 바뀌더라도 어린이집 내 공간을 다 탐색할 수 있으니까 그거에 대한 시간을 갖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만약에 정말 우리 애들은 어디 가서 잘 놀아요 막 이렇게 무난한 성격이라면 2월에 가도 3월에 가도 걱정 없는 아이일 것 같아요.
음,
그것 또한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죠?
그렇겠구나.
저 같으면 그냥 마무리를 하고 3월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게
저도.
선생님께서 굳건하게 그걸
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
추천하시는구나.
그게 조금 더 어쨌든 여러 가지 사정이 있겠지만 저는 제 아이를 먼저 <laughs> 생각하기 때문에 그게 더 좋을 것 같아요.
아, 그렇죠. 아무래도 2월에 유독 1년을 마무리하는 활동들이 되게 많아서 저도 2월까지 마무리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2월은 사실 조금 혼란스러운 게 있어요.
맞아요.
졸업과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애가 가자마자 또 애들이 뭐 수료를 하고 또 새로운 생각과 또 바뀌고 이런 부분 학기 중에 가게 되면 그나마 조금 덜할 텐데 2월이라는 그 시점이 약간 애매한 것 같아요.
맞아요. 맞아요.
그래서 그냥 마무리를 하고 저라면 마무리를 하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
맞아요.
아, 그러면 첫 번째 고민은 먼 사정은 알아보되 되도록이면 3월에 가는 게 좋겠다.
그쵸, 그쵸.
그럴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
그리고 2월에 만약에 입소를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그 친구는 일단 유아반이기 때문에 그 친구들의 정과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2월에 가는 것도 나쁘진 않다라는 결론이 나온 거네요.
네.
구독
좋아요.
알림 설정!
부탁드려요!